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25일 현재 시간 9시 13분인데요. 자, 엊그저께 설악산을 가기 위해서 왔는데 어제 비가 너무, 너무 많이 와서 어제는 속초항에서 하루 쉬고 오늘 아침 일찍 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 제가 여기 7시 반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차량이 너무 많아서 못 올라가고 지금 B지구에 차를 대놓고 걸어서 올라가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차가 완전히 뭐 주차 상태예요. 정차도 아니고 그냥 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천불동 단풍에서 만납시다. 자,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와중에 구름이 걷혀서 저 멀리 토왕성 폭포가 보이고 있어요. 토왕성 폭포는 저희가 겨울 빙벽 등반으로 자주 찾는 곳인데 상단 가운데 꺾인 데가 중단, 하단으로다가 세 파트로다가 나누어져 있어서 겨울에 빙벽 등반가들한테 매우 인기가 높은 장소입니다. 자, 권금성 케이블카 좌측으로 화채 능선이 있고요. 여기서부터 대청봉 정상까지는 10.9km, 울산바위는 3.7km.
자, 설악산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소공원과 권금성 케이블카, 신흥사에는 뭐 인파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나 등로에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자, 비선대 가기 전에 일명 뽀뽀바위입니다. 자, 또 수줍음을 가리기 위해서 앞에 단풍이 살짝 가려주고 있어요. 매우 예쁘네요. 적벽에 도착을 했는데요. 비선대 암장에는 주로 적벽과 무명봉, 또 미륵장군봉, 형제봉 대표적으로 있는데, 이 적벽 등반 루트가 인기가 매우 좋습니다. 지금 카메라상은 안 보이는데 밑에 한 피치 정도의 등반가가 등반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화면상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저 역시도 벽벽 등반에 자주 왔던 곳인데, 참 좋습니다.
저영형 얼굴 아니네.
자, 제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비선대에 와 있습니다. 자, 천불동 계곡이 시작되는 지점이에요. 자, 오늘은 양폭 대피소를 거쳐 양폭포, 천당폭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귀면암까지 왔어요. 소공원에서 출발하여 비선대, 적벽과 장군봉, 형제봉을 거쳐서 이곳 귀면암까지 왔는데, 자, 앞에 보이는 바위가 귀면암이에요. 귀신의 얼굴 형상을 닮았다 하여 귀면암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곳 귀면암을 거쳐서 양폭 대피소까지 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불동 계곡 내에 이런 책바위 같네요. KK 책을 쌓아놓듯이 이루어진 바위 예쁩니다.
자, 앞에 보이는 곳이 양폭 대피소입니다. 자, 양폭 대피소인데요. 현재 시간 1시 55분, 2시입니다. 오후 2시인데 우리 일행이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양폭포와 천당폭포까지 갔다가 내려오기에는 일몰 전까지 하산이 좀 시간이 빠듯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한 산행을 위하여 일몰 전까지 하산하기 위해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곳 양폭 대피소에서 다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그렇듯이 뭐 우리 사람 마음만 변할 뿐이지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뭐 아쉬운 부분은 다음번에 다시 한번 오면 되니까 오늘은 안전하게 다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원권 여행 3일차인데요. 제가 설악산 천불동 계곡을 다녀오고 나서 이곳으로다가 이동을 했어요. 여기에는 속초시 동명항 우회 장상이에요. 4일간의 휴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지금 미시령을 나와서 울산바위 아래에 있어요. 울산바위 환상입니다. 단풍도 이제 막 들기 시작해서 아주 예쁘네요. 카메라상에는 렌즈에는 잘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울산바위 아래로 다 단풍이 들기 시작했어요. 멋집니다. 자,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용대리입니다. 미시령 울산바위를 지나서 미시령 고개를 넘어와서 용대 삼거리 왔는데요. 자, 이 폭포는 인공폭포예요. 저희가 한겨울에는 요 인공폭포를 물을 끌어올려서 빙벽 장소로 쓰는데, 지금도 영상에 보다시피 바람에 물이 오른쪽으로다가 많이 날아가고 있는데, 여기가 바람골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laughs> 빙벽하러 오면은 뭐 콧물에 눈물에 날이 하도 추워가지고 눈물까지 나는 그런 바람골이에요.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부는데, 자, 또 매번 겨울에만 오다가 빙벽하러 오다가 이렇게 뭐 물이 떨어졌을 때 오니까 또 좀 새롭긴 하네요. 자, 여기에도 뭐 작은 폭포가 있고, 바람이 뭐 엄청나게 붑니다.
자, 용대리 인공폭포입니다.